사실 문해력이 학습에 미치는 영향을 감안해 보면 중학생 시기가 마지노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학습 만화의 콘텐츠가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고 이게 독서가 아니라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좋게 생각해도 좋은 다큐멘터리를 보고 자막 나오지 않습니까? 그걸 보고 내가 독서를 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분들이 텔레비전을 치우는 이유는 본인의 독서를 방해하기 때문에. 모르는 단어가 하나도 없는데 이 문장이 뭔 소린지 알 수 없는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양주에서 공독서가라는 동네 서점 운영하고 있는 책방지기이자 독서교육 전문가 최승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최승필 선생님과 함께 독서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어릴 때 독서 습관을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사실 이제 문해력 관점에서 보면 뒤에 해도 됩니다. 아이가 책을 읽을 수만 있다면 초등 5학년 때 시작해도 늦지 않고요. 심지어는 중학생 뭐 2학년, 3학년 이때 시작해도 문해력은 그 읽는 기간만 확보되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는 가벼운 능력이라 사실은 뭐 일찍 시작하지 않아도 큰 문제는 없는데, 왜 이걸 자꾸 어릴 때부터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이게 문화라서 그래요. 일단 첫 번째 이유는 문화생활이다 보니까 사실은 아이들이 점점점 나이를 먹어갈수록 독서하고 친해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 책을 많이 읽어준 아이의 경우에 책에 대한 호감도도 높고 되게 자연스럽게 독서 생활을 할 수 있는 측면이 첫 번째로 있죠. 두 번째로는 재미의 즉각적인 강도 좀 차이가 있어요. 책은 읽고 이해하는 수고로움이 드는 문화생활이다 보니까 요즘에는 디지털 문화도 많이 발전해 있고 특히 스마트폰 이런 걸 가까이 하다 보면 이게 뒤에 가서 접하게 됐을 때 좋아하기가 힘듭니다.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 때문에 사실 좀 일찍 시작하는 게 좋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렇다면 이 읽기 습관을 길러주기 좋은 시기나 마지노선이 있을까요?
이게 독서 이론에서 보면 영유아기를 독서 맹아기라고 부릅니다. 책을 읽을 수 없는 시기. 그래서 읽어주는 거죠. 초 1, 2를 독서 준비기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이게 본격적인 독서기가 아닙니다. 본격 독서기를 언제로 놓고 보냐면 초3이라고 독서 이론에서 얘기합니다. 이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초3 시기에 독서를 어떻게 잡느냐가 향후의 독서를 지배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 시기를 놓친 부모님이 계시다 이미 보고 계신데, 사실 문해력이 학습에 미치는 영향을 감안해 보면 중학생 시기가 마지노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3 졸업하기 전에 아이가 한 1년 정도만 일주일에 한 3시간에서 5시간 시험기간 빼고요. 그 정도 시간을 청소년 소설이나 초등 고학년 동화를 푹 빠져서 재밌게 그냥 읽기만 하면 문해력 평가를 해봐도 그렇고 수능 국어 영역 기반으로 한 테스트를 해봐도 그렇고 되게 가파르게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만약 초3을 놓치셨다고 하면은 중등 시기에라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정확하게 이 독서 습관과 학습 능력과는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우리가 이제 학습 능력을 보통 교육학에서는 수학 능력이라고 부르죠. 근데 이 수학 능력의 중추가 뭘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딱 두 개입니다. 하나는 기초고요. 다른 하나가 문해력입니다. 그럼 수학 능력을 떠받치고 있는 두 기둥 중에 어느 게 더 중요하냐? 기초보다 문해력이 월등히 중요합니다. 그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 예전에 이제 초등학생들이 중간고사 있었을 시기에 영어도 그렇게 잘하고 수학도 그렇게 잘하는데, 근데 그 친구들이 중학교 가면 성적 떨어져요. 이 현상의 핵심이 뭔가 보면 기초가 탄탄해도 문해력이 없으면 자기 학년 교과서를 읽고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문해력이 근데 반대로 높고 기초가 약하다. 기초를 빠른 시간 안에 충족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공부할 의지만 있으면. 아이들 교과 공부에서 기초가 필요한 과목은 사실 두 과목이에요. 영어하고 수학. 나머지 과목은 그 학년에 교과서 읽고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과목은 다 문해력이 높으면 다 커버가 가능한 거죠. 수학 같은 경우는 중학생이 됐는데 덧셈 뺄셈 못해요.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이 아이가 덧셈 뺄셈을 배우는 데는 15분이면 됩니다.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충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중추가 되는 것은 문해력일 수밖에 없다.
학습 만화를 읽어도 도움이 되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제가 원수처럼 여기는 두 개가 있습니다. 그 어릴 때 반짝반짝 빛났던 친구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서 급격히 평범해져 버리거나 성적이 떨어지는 친구들을 보면서 제가 야, 이건 정말 나의 원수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이 스마트폰과 학습 만화입니다. 학습 만화의 콘텐츠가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고 이게 독서가 아니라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도호쿠 대학교나 유럽에 있는 문해력 연구소 같은 데서 뇌파 측정기를 쫙 달고 인간이 어떤 활동을 할 때 뇌를 가장 활성화시켜서 가장 고강도로 쓰는가를 보려고 이걸 해본 거예요. 근데 이렇게 연구를 했을 때 공부보다 뇌를 더 많이 쓰는 활동이 독서였거든요. 그래서 사실 독서 독서 하는 겁니다. 뇌과학자들은 뭐라고까지 얘기하냐면 독서는 두뇌의 웨이트 트레이닝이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근데 학습 만화를 볼 때는 어떠냐면 텔레비전을 볼 때와 똑같은 강도로 뇌가 움직입니다. 독서의 효과는요, 글을 통해서 모든 정보를 내가 받아들이고 그 장면을 상상해내고 여기에 사실 핵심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학습 만화 안에 말풍선도 있고 박스글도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좋게 생각해도 좋은 다큐멘터리를 보고 자막 나오지 않습니까? 그걸 보고 내가 독서를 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 학습 만화가 독서를 하는 책이면 컬러링 북도 독서를 하는 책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학습 만화가 글책 독서를 다 대체해버린다는 게 문제예요. 실제로 국민독서 실태조사에 초 5, 6 학생들이 막 1년에 30권, 40권, 50권 이렇게 평균적으로 책을 읽는다고 잡히거든요. 근데 그게 다 학습 만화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왜 이렇게 되냐면 학습 만화 3권 읽을 때 글책 7권 읽어 이렇게 부모님이 가이드라인을 정해주시면 좀 수동적이고 착한 친구들은 알았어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럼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는 아, 학습 만화로 지식을 습득하고 글책 독서로 문해력을 하고 완벽한 조화가 일어나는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게 되는 거죠. 근데 그것은 대부분 착각인 경우가 많은데, 휴일에 도서관 어린이실에 딱 문을 열고 들어가잖아요. 100명의 아이가 있으면 100명 모두 학습 만화를 보고 있습니다. 그럼 그 친구들이 어떻게 책을 읽나 이렇게 보면 이 속도로 봐요. 굉장히 빨리 보는 거죠. 이 페이지 터닝 속도에 딱 몸이 익은 아이들, 초3이 딱 되는 순간 갑자기 책이 본격적 글책이 됩니다. 한 바닥에 15줄, 80페이지에서 100페이지. 이제 이렇게 되면 이게 뭔 놈의 책이 읽어도 읽어도 페이지가 안 넘어가네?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떻게 되냐면 어느 날 정신 차려보면 학습 만화 9권, 글책 1권 이렇게 돼 있어요. 만약에 학습 만화 9권 읽고 글책 1권을 실제로 읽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아이들이 보통 그 글책 한 권을 못 읽는다는 데 있습니다. 근데 그 글책 골라오는 이유는 그 엄마한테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글책을 <laughs> 읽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 학습 만화 독서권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그걸 이제 보는 걸 보여주는 거죠. 학습 만화를 아이가 쉬는 시간에, 노는 시간에 보는 거는 부모님이 터치할 수 없지만 독서 시간에 학습 만화를 보거나 이거는 차단해 주셔야 됩니다. 학습 만화로부터 글책 독서를 방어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책을 무조건 많이 읽기만 하면 좋은 걸까요?
책을 많이 읽는 게 좋긴 한데 그런 경우가 있어요. 우리 애는 어렸을 때부터 내가 책도 많이 읽어줘. 독서 시간 따로 가서 책을 많이 읽혔는데 초등 고학년 돼서 혹은 중학생이 돼서 문해력 평가를 해봤더니 자기 연령대보다 낮아. 근데 이게 이제 왜 그러냐 하면 책은 들고는 있었는데 안 읽어서 그래요. 독서 지도 하실 때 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범하는 실수가 뭐냐면 부모님이 아이의 독서 목록을 지정해 주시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초사됐네, 한국사 심화, 초의 세계사 뭐 이런 식으로 지식도서를 갖다 주잖아요. 그럼 아이들 못 읽습니다. 독서 이론에서는 초등 단계를 어떻게 규정하냐 하면 지식도서를 읽을 수 없을 때라고 아예 규정을 합니다. 초등학생이 지식도서를 읽을 수 있는 유일한 경우의 수는 내가 공룡 좋아해. 그럼 공룡책 읽을 수 있습니다. 이야기책 같은 경우는 기승전결 이렇게 돼 있잖아요. 기를 읽잖아요. 그럼 주인공한테 뭔 일이 벌어져요. 그럼 궁금합니다. 얘가 뒤에 어떻게 될까? 근데 지식도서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식도서의 구조는 인과관계 구조로 맥락을 만드는 건데, 그래서 이거는 초등 단계에서는 수용할 수 없는 문해 수준이기 때문에 초등 단계의 지식은 노출형이에요. 갯벌에는 이런 생물이 살아. 근데 이게 갯벌에 이런 종류가 있어. 있구나. 뒤가 안 궁금해요. <laughs> 이게 관심이 있는 애들만 이걸 읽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못 읽는 거예요. 그걸 들고 읽는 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로 독서 효과가 세게 나오는 케이스를 보면 많이 읽는 게 꽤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 보통 초등 고학년이 돼야 효과가 나옵니다. 이거는 발달 단계 특징 때문인데, 그동안 책을 읽어주었고 책을 읽어왔던 잠재력이 실제로 봉인이 풀리는 시기가 빠르면 초4, 보통은 초5예요. 이 아이들이 문해력이 어느 정도 나오냐면 중3 최고급 수준 이렇게 나와버려요. 그 얘기는 뭐냐면 얘를 중3 교실에 밀어 넣으면 그 반에서 교과서와 참고서를 제일 잘 읽고 제일 잘 이해할 애, 이 정도 수준이 나와요. 이런 수준의 아이들은 딱 그 유형이 있어요. 덕후들입니다. 덕후. SF, 판타지, 로맨스. 어른들이 보기에는 이게 무슨 도움이 될까? 이런 책들을 푹 빠져서 읽는 아이들이, 덕후적 취향을 가진 친구들이 문해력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슬프기도 하고 좀 재밌기도 한 현상이, 뛰어난 어린 독서가들은 집에서 핍박을 받아요. 그런 부모님들 중에 우리 아이가 책 읽어서 너무 행복해요 이런 부모님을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걔가 읽는 책이 부모님이 원하는 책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거는 너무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아이의 취향이 아이다운 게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시키지 않는데 그런 책을 맨날 들고 읽고 있다. 그 친구를 가만히 놔두잖아요. 그러면 초등 고학년이 되면 압도적 문해력을 가질 게 100이면 100 확실합니다. 여기서 유일한 예외는 너무 심한 속독을 한다. 이거 아닌 이상은 보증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문해력이 자기 연령대보다 3, 4단계 높게 나온다.
혹시 독서를 하면 보상을 주는 것도 독서 습관을 길러주는 데 효과가 있을까요?
이게 제가 아까 독서 문화를 어릴 때부터 하면 좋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뒤늦게 하게 됐을 때 고등학생은 뭐 아예 손대기도 힘들고 중학생 친구한테 야, 책을 이제 읽어보자 이런 얘기를 하면 아이들이 콧방귀를 낍니다. 내가 왜? 이제 이런 반응이 나오기 십상이죠. 왜냐하면 아이들도 이제 어느 정도 자랐고 그럴 때는 미끼를 거셔야 됩니다.
<laughs> 근데 이 그냥 이렇게 사주시면 안 됩니다. 문서화 시키셔야 돼요. 그래서 독서 시간을 구체적으로 정해야 됩니다. 이게 대충 책 읽는다 이렇게 정하잖아요. 그러면 뒤에 가면 파탄 지경이 옵니다. 그때 사실 부모님도 같이 읽으셔야 돼요. 뒤늦게 시작하는 경우에 할 일이 많죠. 이래서 사실 독서 문화를 어릴 때부터 하면 좋은데, 근데 어쨌든 아이의 동기부여 필요하다고 하면 이런 선물들도 충분히 좋은 동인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북으로 보는 것도 효과가 있을까요?
그 인지과학자들이나 뇌과학자들 연구를 보면 이북을 읽을 땐 집중력이 흐트러진다, 이런 얘기 이제 연구 결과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제가 읽어보면 제 체감으로는 똑같은 것 같아요. 활자를 읽고 이해하는 과정 똑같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이북 리더기로 읽는다 그러면 저는 아이들한테 그렇게 읽혀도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보통은 집에 있는 태블릿을 주게 되잖아요. 그 태블릿 안에는 터치만 하면 넘어갈 수 있는 즐거운 온라인 세상이 가득 잔뜩 열려 있잖아요. 이 부분은 사실 좀 위험할 수 있다.
집안의 환경이나 분위기도 독서 습관에 큰 영향을 미칠까요?
당연히 그렇습니다. 보통 이제 책 읽는 부모님들의 특징이 좀 있는데 집에 텔레비전이 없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가서 보면 이제 이런 생각이 들죠. 애들 교육열이 정말 심하구나. 집에 텔레비전을 치울 정도로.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들이 텔레비전을 치우는 이유는 본인의 독서를 방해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없애놓게 되면 요거 자체가 일단 책을 읽는 환경이 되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일단 스마트폰을 가능하면 늦게 사주시거나 안 사주시는 게 제일 좋고, 만약에 사주신다고 하면 저녁 식사를 하고 난 후에는 반드시 반납 받으셔야 돼요. 스마트폰만 이렇게 통제를 잘 해도 독서 환경은 충분합니다. 거기다 이제 부모님이 책까지 읽어. 같이 책 읽는 독서 시간이 있어요. 이러면 독서 지도를 실패하기가 오히려 어렵습니다.
디지털 시대에도 독서가 반드시 필요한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흔히 이제 문해력이라고 얘기하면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근데 이제 사실 문해력은 이걸 교육학에서 바라볼 때는 뭐라고 부르냐면 수학 능력이라고 부릅니다. 인간 능력의 총체로 놓고 보면 문해력은 사고력입니다. 그래서 문해력이 높다는 건 곧 사고력이 높다는 뜻입니다. 근데 책을 읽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가 흔히 교양이라고 부르는, 배경 지식이라고 부르는 이 생각의 재료들도 같이 갖게 됩니다. 이게 두 개가 결합되면 문해력이 질적 변화를 일으키게 돼요. 학생들에게 필요한 문해력을 저는 1차 문해력이라고 부르는데, 이건 글의 맥락을 따라가는 힘이에요. 적힌 대로 읽어서 이거를 쭉 긴 맥락을 이해해서 따라갈 수 있느냐, 요거 윗단계의 문해력이 있습니다. 이게 성인 레벨의 문해력인데, 그건 뭐냐면 글로 적혀있지 않은 것을 이해하는 문해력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르네상스가 나오잖아요. 알지, 다빈치 아니야, 다빈치. 그런 관점으로 있잖아요. 그러면 모르는 단어가 하나도 없는데 이 문장이 뭔 소린지 알 수 없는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르네상스의 시대사적 맥락, 의미를 내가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 문장을 이해할 수 있어요. 책을 읽다 보면 이런 것들이 이제 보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고의 수준의 차원에서 봐도 그렇고 사고의 재료 차원에서 봐도 그렇고 책을 많이 읽는 것이 좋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들 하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좋은 독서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흔히 이제 독서라고 생각하면 좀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문화생활 할 때 이걸 해야 내가 우아해지겠구나 라던가, 음악 중에 요걸 들어야 내가 예술적 감각이 뛰어나지겠다, 이런 생각 하지 않죠.
좋은데? 하면 듣고, 이거 재밌겠는데? 하면 보죠. 근데 유독 책 앞에만 가면 우아해지려고 하십니다. 아이한테도 그렇고 본인 자기 성인 자신에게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저 같은 사람 보면 물어보게 되죠. 전 무슨 책으로 시작하면 될까요? 우리 아이 초등 3학년인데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을까요? 한 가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독서는요, 지극히 개인적입니다. 나한테 맞는 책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일 조심해서 하는 게 책 추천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마다, 심지어 같은 사람이라도요, 지금의 심리 상태, 지금의 관심사에 따라 그 사람한테 맞는 책이 따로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든 부모님 혹은 성인 자신이 독서를 할 때 내 취향을 스스로 존중해야 된다. 책은요, 독자가 대접하는 만큼 줍니다. 남들이 어떻게 보든 말든 자기가 좋아하는 책 읽었어요. 근데 이 책을 내가 진심으로 푹 빠져서 읽잖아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 책 한 권이 나의 문해력을 급격하게 끌어올려요. 한 권이요. 제가 자주 쓰는 표현 중에 독서가가 된다는 것은 서가라는 생각의 바다를 여행하는 항해자가 되는 일이다, 이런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근데 이 항해의 핵심은 어디에 있냐면 선장인 내가 그날 그날 갈 방향을 나의 느낌으로, 나의 취향에 따라 가는 거예요. 어디에 도착할까 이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가다 보면 어느 지경을 넘어서게 돼요. 그러다 보면 나의 독서 능력, 사고의 경계, 이걸 확장시켜줍니다. 점점 더 관심사가 다른 쪽으로 확장되고 건너가고 넘어가면서 독서라는 이 여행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지점에 초점을 맞추시고 독서 지도를 하고 책을 읽으시잖아요. 텔레비전 치우시게 될 거고요. 독서가 주는 진짜 힘, 이걸 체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